자, 이번엔 컨트롤 Alt A. 우리가 이 위쪽 보면 이렇게 자물쇠 걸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잠금 설정할 수 있는데 컨트롤 Alt A 누르면 그냥 다 잡혀요. 그래서 이 기능은 그닥 사용하지 않습니다. 해제해놓고, 자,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V 상태에서 컨트롤 누르고 색종이들을 선택했습니다. 이 상태에서 굳이 또 여기 가가지고 이렇게 순서 바꾸고 있으면 너무 귀찮겠죠? 자, 그래서 컨트롤 누르고 대괄호 누르시면 레이어를 한 칸씩 위아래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 컨트롤 시프트 대괄호 하면 레이어를 맨 위나 맨 아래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그룹도 빠져나가 버리죠. 그리고 컨트롤 시프트 대괄호. 단 이거의 경우는 그룹 내부에서만 움직입니다. 그래서 이 컨트롤 대괄호와 컨트롤 시프트 대괄호는 어, 사람마다 사용할 때 그때그때 다릅니다. 그냥 컨트롤 대괄호만 쓰시는 분들도 있고요. L입니다. 그물. 아까 전에 M이랑 비슷해요. 다른 게 있다면 M의 경우는 이렇게 사각형 혹은 원형이지만 이 그물은 내가 그림 그리듯이 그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태블릿 펜으로 많이 사용을 하죠. 자, 얘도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오고요. 지금 그물 툴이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하는 거다 라고 하면 이 두 번째로 있는 거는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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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 해서 잡습니다. 유의하실 점은 처음 시작했던 곳으로 돌아올 때 마우스 커서에 동그라미가 생기는 걸 확인하셔야 된다는 점이에요. 이렇게 해서 닫아줘야 얘가 이렇게 잘 활성화가 됩니다. 마지막 자석 모양이 있어요. 이거는 지금 이렇게 단순한 거면 바로 이렇게 클릭 드래그로 따라옵니다. 어느 정도 복잡한 것들도 웬만해선 이렇게 다 따라와요. 근데 이거 역시 완벽하진 않죠? 그래서 대체적으로 얘를 더 많이 씁니다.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. 다음으로 컨트롤 I입니다. 색상 반전이에요. 이거는 이렇게 컬러 있을 때 많이 쓰기보다는 이렇게 하얀색 혹은 검은색 있을 때 그 하얀색을 검은색으로, 검은색을 하얀색으로 바꿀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이게 뭔 소리냐? 우리가 나중에 이런 무늬 같은 것들을 많이 사용하게 될 거예요. 근데 지금 보면은 알겠지만 원래대로라면 검은 바탕에 흰 무늬가 있어야 돼요. 근데 얘를 보면 내가 이 무늬가 정말 마음에 드는데 무늬가 검은색이고 바탕이 하얀색입니다. 이런 애들을 반전시켜야 돼요. 그때 이 컨트롤 I를 쓰는 겁니다. 이런 부분은 제가 나중에 진도 진행하면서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예제를 사용해서 진행을 할 거고. 많이 남았네. 자, 이번엔 마술봉입니다. 이거는 조금 일러스트가 있는 편이 좋은데 잠깐만요. 자, 여러분들도 이런 프리 이미지 사이트 알아놓으시면 좋습니다. 이래저래 쓸모가 많아요. 아니다. 음, 그때그때 다를라나. 참고로 여기가 프리 이미지 사이트인 건 맞는데 이 프리 이미지 사이트도 유료 이미지가 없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그거 확인해 보면서 진행하시고, 이거 필터링에 필터링에 무료만 그 해달라고 설정할 수가 있을 겁니다. 그거는 뭐 나중에 여러분들 해보시고 못 찾겠다 싶으면 말씀하시고, 저는 일단 가볍게 음, 이걸로 하죠. 음. 음. 예, 무료라고 적혀있죠? 원래 어디로 갈게요?
자, 이렇게 있을 때, 참고로 이런 이미지 들고 들어오셨을 때 이 이미지에 여기 조그만하게 뭐가 있죠? 이거는 layer raster화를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우리가 제대로 쓸 수 있고요. 자, W 마술봉 툴입니다. 내가 클릭했을 때 비슷한 색깔들을 이렇게 선택해 주는 거예요. 자, 이거에 대한 범위, 강도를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 있고, 그러면 더 많이 선택이 됩니다. 이런 설정으로 더 많이 설정할 건지, 아니, 뭐, 더 많이 지정을 할 건지, 아니면 국소적으로만 할 건지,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설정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 나중에 한 번씩 설정을 해 보시고요. 음, 예, 적혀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. 패턴 제작은 지금 안 할게요. 시간을 너무 많이 먹을 것 같아서. 이것만 읽고선도 해볼 수 있을 겁니다. 나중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것도 해보세요. 자, transform입니다. 우리들이 어떻게 보면 제일 많이 쓰는 기능이죠. 컨트롤 T 누르시면 이렇게 포인트로 된 박스가 생깁니다. 꼭지점 쪽에 가보면 마우스가 바뀌고 당기면 스케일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내 마음대로 포인트를 잡아 늘릴 수도 있고요. 가운데 쪽으로 가면 어, 자, 가장자리에서 좀만 더 바깥으로 나가면 마우스 커서가 구부러집니다. 회전입니다. Shift 누르면 오 도 단위로, 아, 십오 도 단위로 설정이 되어 있네요. 십오 도 단위로 돌릴 수도 있고요. 음. 자, Alt Shift, 음, 컨트롤 Shift, 컨트롤 Shift 하면 선을 따라가듯이 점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
이거는 했고, 음. 가운데를 기준으로 대칭되는 점을 잡고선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은 지금 뭐 상세하게 안 할게요. 여러분들이 저 텍스처 이거 나중에 줄 겁니다. 메모장. 이거 보시면서 해보시면 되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여기 위쪽에 있는 이 부채꼴 얘를 누르시면 이렇게 포인트가 파란색으로 바뀝니다. 좀 더 부드럽게 우리가 모양을 변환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까지 한번 작업해 보세요. 아, 엔터 누르고선 끝내면 됩니다. 엔터. 컨트롤 Alt I 누르시면 지금 이미지 크게 할 수 있습니다. 얘네들을 더 어이구야 크게도 만들 수 있고요. 캔슬 해야겠네요. 자, 혹은 컨트롤 Alt C 눌러서 document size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. 다만 이 컨트롤 Alt I나 컨트롤 Alt C보다 지금 C, 그냥 C 누르면 컷이 나와요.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당겨서 자르는 데 쓰는 거지만, 엔터에서 자르는 데 쓰는 거지만, 자르지 않더라도 얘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늘릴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를 더 많이 쓰는 편이에요. 정말로 페이지의 크기를 엄수해야 돼, 뭐 사이공에 이구칠을 엄수해야 된다, 이런 정도가 아닌 이상 이렇게 조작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자, 계속하겠습니다. 자, T, 글 쓰는 겁니다. 자, 이 자리에서 이렇게 글자를 작성을 하셔도 좋고, 아니면 클릭 드래그해서 글자가 들어가는 글자 박스를 지정한 다음 여기에서 작업을 하셔도 좋습니다. 끝낼 때는 컨트롤 엔터 누르시면 되고요.
아, 수정하러 들어갈 땐 T에서 T로 그냥 글자 클릭하시면 됩니다. 나올 때는 이에스씨 혹은 컨트롤 엔터 누르시면 됩니다. 참고로 이 글자에서도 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근데 우리가 이런 기능을 쓸 일은 별로 없죠. 자, B 브러쉬입니다. 브러쉬의 형태, 브러쉬의 종류는 여기서 설정할 수 있고요. 클릭 드래그 혹은 태블릿 펜으로 그리시면 됩니다. 브러쉬의 크기는 Alt 누르고 우클릭하시고 좌우, 이게 사이즈고 위아래로 하면 hardness가 설정이 됩니다. Hardness를 올려놓은 상태, 이 상태는 뭐냐? 이렇게 그라데이션 들어가는 거예요. 가운데는 강하게, 가장자리는 그라데이션 들어가게. Alt 우클릭 말고도 대괄호를 누르시면 브러쉬 사이즈 조작할 수 있습니다. 자, 펜입니다. 아까 전에 영역 지정할 때 이렇게 클릭 클릭 클릭으로 잡았었죠. 자, 이거랑 비슷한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P <clears throat> 펜이고요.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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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이 시작점에 가서 마우스 커서 아래에 동그라미 나오는 거 확인하시면서 끝내고 우클릭하시고 Make Selection, 이렇게 하면 영역 지정이 됩니다. 둘 중에 본인 더 취향인 걸로 사용하시면 되겠죠. 자, U. 이거는 우리가 쓸 일은 별로 없을 거예요. 여기 와서 아예 이런 모양을 만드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. 오. 이렇게 만들기도 하는데 글쎄요, 그렇게 많이 쓰진 않더라고요. 자, S 도장입니다. 자, 이렇게 호박들이 많이 있어요. 나 이 잡티를 좀 지우고 싶어요.
S 누르시고, 자, 여기 도장 있죠? Alt 누르시면 마우스 커서가 뭔가 좀 바뀌었습니다. 이것도 브러쉬를 좀 키워 놓을게요. Alt 누르고 얘를 클릭하면 여기 있던 애를 이렇게 가지고 오는 겁니다. 제가 클릭할 때마다 아까 전에 지정해 놨던 곳이 저렇게 십자 표시가 뜨는 거를 볼 수 있어요. 저기 있는 걸 지금 가지고 오고 있다라는 소리입니다. 클릭해서 누른 상태에서 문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도장 특성상 이렇게 문댈 일은 별로 없을 거예요. 이렇게 되게 비슷하게 가지고 올 걸 클릭해서, 아이고 너무 밝은 색이네요. 브러쉬 크기 줄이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가지고 올 때 씁니다. 잡티를 없애거나 반대로 잡티를 넣을 때 많이 사용을 하죠. 컨트롤 R 줄잡니다. 이렇게 클릭 드래그로 자도 뽑을 수 있고요. 이 자 지우고 싶을 때 V 들어가서 뺄 수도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던지듯이 하시면 됩니다. 자, 레이어 효과입니다. 음, 이것들은 지금 디테일하게는 안 할게요. 특히나 얘네들의 경우는 디테일하게 하기보다는 이 블렌딩, 이거는 나중에 실무자가 되더라도 실무자가 되더라도 이론적인 접근보다는 이렇게 방향키로 내리면서 아, 이게 마음에 든다, 이게 좋은 것 같아, 이런 것들을 선택해서 씁니다. 이론적인 접근보다는 여러분들이 많이 만져보시면 될 거예요. 여기서 투명도도 조절할 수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게 이 레이어 블렌딩입니다. 자, 이렇게 만든 다음 레이어 스타일, 여기는 에프엑스라는 걸 누르셔도 좋고 아니면 레이어를 더블 클릭하셔도 좋습니다. 여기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뭔가 텍스처가 들어가 있네요. 아, 음.
이런 식으로 볼륨감이나 이런 작업을 줄 수 있어요. 이거는 제가 나중에 따로 진행을 하거나 하도록 할게요. 음, 이건 지금 더 진행하긴 좀 힘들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포토샵 인터페이스 마치도록 할게요.